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예, 여러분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준비하시는데 막막하시죠? 오늘 제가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효율적이고 쉽게 공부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기 전에 저희 회원님들한테 한번 여쭤봤습니다. 예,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준비하면서 무엇이 가장 어렵나요? 이렇게 여쭤봤어요. 이론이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영상을 봐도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문제풀이는 당연히 안 되겠지요. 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이해는 내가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해는 내가 공부를 하면서 어느 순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는 게 이해입니다. 이렇게 이해가 되려면 이해할 수 있는 사전 지식들이 머릿속에 있어야 이해가 되는 거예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머릿속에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이 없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는 건 당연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해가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오늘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단은 암기입니다. 이해 아니에요. 암기입니다. 암기. 말 그대로 암기예요. 그러면 암기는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냐면 나합격 전기기사 교재입니다. 우선 일단 문제 읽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 답을 암기합니다. 그리고 해설을 보면 해설은 글로 나와 있는 해설과 계산 문제가 해설되어 있는 해설이 있겠지요. 글로 나와 있는 해설은 우선 읽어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해 아닙니다. 그냥 읽기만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계산 문제는 써요. 그 다음에 쭉 계산돼서 마지막에 정리되어 있는 내용을 계산기를 이용해서 답이 맞는지 확인하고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기준은 이거예요. 이 문제의 답은 이거다. 이게 기준이에요. 이렇게 십 개년도 기출문제를 암기합니다. 그럼 기출문제를 암기한 후에 바로 시험 보러 갈까요? 아닙니다. 기출문제만 암기해서 시험 보러 가면 이 점수대 나와요. 오십 점대. 예, 기출문제만 암기하고 시험 보러 가면 오십 점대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요 오십 점에서 육십 점으로 넘어가는 공부해야 되겠죠. 우리 목표가 여기잖아요. 그죠? 우리 목표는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닙니다. 우리 목표는 여기에요. 그래서 어, 기출문제 암기해서 오십 점 확보해 놓은 다음에 육십 점으로 넘어가는 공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십 개년도 기출문제를 암기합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해가 아니고 암기예요. 그 다음에 이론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론 공부는 처음부터 자세하게 공부하는 이론 공부는 아니고요. 십 개년도 기출문제에서 자주 출제되는 내용만 골라서 이론 공부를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내가 봤던 기출문제를 복습하고 그리고선 시험 보러 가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공부를 진행하시면 처음에 이론으로 시작해서 공부하시는 것보단 좀 더 쉽게 공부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 한 가지 좀 어려워하시는 게 기출문제 공부하고 나서 여기 이론을 정리하는 게 많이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쉽게 이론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과목별 빈출 특강 예, 이백칠십일 제. 자, 이 책은 십 개년도 기출문제 암기가 끝난 후에 예, 출제 빈도 높은 내용의 이론을 공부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십 개년도 기출문제 공부하기 전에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 서브 교재로 어, 이용하셔도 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교재입니다. 이 교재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처음에 예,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제가 출제 빈도가 높은 내용의 이론 넣어놨고요. 요 공부하신 다음에 요 내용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요 문제 해설 여기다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이것만 봐서 이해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동영상 강의로 연결되는 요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동영상으로 문제풀이를 볼 수 있도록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십 개년도에서 자주 출제되는 것들만 제가 어, 다 선별해서 책 안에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십 개년도 기출문제 암기가 끝나신 분들한테는 이론 정리하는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고요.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 암기하는 것도 좀 막막하실 거예요. 그래서 기출문제 암기하기 전에 이 교재로 처음부터 끝까지 이백칠십일 문제를 한번 쭉 보신 후에 기출문제 암기하셔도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준비 방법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기출문제 암기, 이해 아닙니다. 암기예요. 그 다음에 출제 빈도가 높은 내용의 이론 먼저 공부하신 후에 기출문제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시험 보러 가시면 좋은 결과 얻으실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있지요. 성공은 실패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성공은 실패했을 때 다시 일어나서 도전하는 게 성공이다.
여러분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공부하시면서 포기하고 싶으실 때 굉장히 많을 겁니다. 힘들고 막막할 때 포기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어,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보신 다음에 예, 한번 해보고, 또 이 방법이 나랑 맞지 않는다 하면 다른 방법 찾아가면서 꾸준히 공부를 이어나가시면 누구나 자격증 취득은 가능합니다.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준비하시면서 도움이 필요하시면 네이버 카페 전치모를 찾아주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